2020년 10월 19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드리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49장 23절에서 39절 겸손의 문으로 오시는 하나님입니다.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다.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니 이는 그들이 나쁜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낙심하고 쉼이 없는 바다처럼 괴로워한다. 다메섹이 기력을 잃어 도망가려고 돌이키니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았다. 해산하는 여자처럼 걱정과 고통이 그를 붙잡았다. 내가 기뻐하는 성읍, 칭송받던 성읍이 왜 버려졌느냐. 그러므로 그의 젊은이들이 광장에서 쓰러질 것이고 그날에 그의 모든 군사들이 멸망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다메섹 성벽에 불을 지를 것이다. 그 불이 벤하닷의 성채들을 삼킬 것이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공격한 게달과 하솔의 왕국들에 관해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 동쪽 지방의 사람들을 멸망시키라. 저들이 그들의 장막과 그들의 양떼를 빼앗고 그들의 휘장과 그들의 모든 그릇들과 그들의 낙타들을 차지할 것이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사방에 공포가 있다 하고 외칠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멀리 도망가라. 깊은 곳에 머무르라. 하솔에 사는 사람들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너를 대적해서 계획을 세웠다. 너를 대적해서 계략을 생각해냈다. 여호와의 말이다. 너는 일어나서 안전하게 살고 있는 평안한 민족을 공격하라. 성문도 없고 빗장도 없이 홀로 거주하는 민족을 공격하라. 그들의 낙타들이 약탈물이 될 것이고 그들의 가축의 큰 무리는 전리품이 될 것이다. 내가 먼 곳에 있는 사람들을 바람에 흩어버리고 그들 위에 사방에서 재앙을 불러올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하솔이 자칼의 소굴이 돼 영원히 폐허가 될 것이니 그곳에 아무도 살지 않을 것이다. 그곳에 어떤 사람의 아들도 살지 않을 것이다. 유다왕 시드기야 통치 초기에 엘람에 대해 여호와의 말씀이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엘람의 힘의 근원인 활을 내가 꺾을 것이다. 내가 하늘 사방에서 나온 사방의 바람을 엘람에 보내 그들을 사방으로 흩어버릴 것이다. 엘람에서 쫓겨난 사람이 가지 않을 나라가 없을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들의 적들 앞에서, 그들의 목숨을 찾는 사람들 앞에서 내가 엘람을 놀라게 할 것이다. 내가 그들 위에 재앙을, 내 맹렬한 진노를 내릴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칼을 보내 그들을 삼킬 것이다. 내가 엘람에 내 보좌를 두고 그곳에서 왕과 그의 관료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엘람의 포로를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할렐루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아멘.
할렐루야. 10월 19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이 땅을 예수님 닮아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솝우화에 보면 황소와 개구리 이야기가 있습니다. 연못에 살던 개구리 중에 하나가 황소의 크기를 자기와 비교하기 위해 배를 부풀리다가 그만 배가 터져 죽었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물 안에 사는 개구리와 백두산 호랑이 둘 중에 누가 더 교만할까요? 한 곳에만 살아본 사람과 넓은 세상을 다녀본 사람은 삶이 다를 것입니다. 세상을 넓게 다니다 보면 자기보다 더 크고 더 무섭고 더 위대한 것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물 안에만 살고 있으면 천하의 자신이 제일인 것이라고 잘못된 확신을 갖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교만의 극치가 혹시 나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 겸손은 나는 겸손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대단한 겸손은 나는 교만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랍니다. 그리고 최고의 교만은 나는 교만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구제불능의 교만이 있는데 이것은 나는 겸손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는 대부분 내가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어쩌면 구제불능의 교만에 저와 여러분이 빠져있지 않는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단은 교만의 문을 통해 들어오고 하나님은 겸손의 문을 통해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십니다. 오늘 다메섹의 모습을 통해 최고의 겸손을 반면교사로 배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다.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니 이는 그들이 나쁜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낙심하고 쉼이 없는 바다처럼 괴로워한다. 다메섹이 기력을 잃어 도망가려고 돌이키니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았다. 해산하는 여자처럼 걱정과 고통이 그를 붙잡았다. 내가 기뻐하는 성읍, 칭송받던 성읍이 왜 버려졌느냐. 그러므로 그의 젊은이들이 광장에서 쓰러질 것이고 그날에 그의 모든 군사들이 멸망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다메섹 성벽에 불을 지를 것이다. 그 불이 벤하닷의 성채들을 삼킬 것이다.
시리아의 수도인 다메섹을 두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다메섹은 시리아 남부에 있는 중요한 교역도시로 시리아의 수도였습니다. 지금도 다마스커스란 이름으로 시리아의 수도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문화유산으로 보호되고 있는 도시입니다. 자, 그런데 하맛과 아르밧이 당한 불길한 소식을 듣고 다메섹은 지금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습니다. 23절에 보면 나쁜 소식이란 단어가 등장하는데요. 바로 이 두 곳을 정복한 적군이 이제 시리아의 남부에 있는 다메섹까지 내려오고 있다라는 첩보를 듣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공격의 소식을 듣고 그들은 낙담하고 걱정이 파도처럼 몰아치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갖고 살아오던 평안을 잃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사람이 지독한 공포에 시달리다 보면 걸음을 옮기려고 해도 발이 떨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공포가 마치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과 슬픔처럼 그들에게 임합니다. 꼼짝달싹 할 수 없는 지경이 된 것이죠. 그런데 25절 말씀에 보면 의외의 하나님의 간섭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이런 경황 중에 탄식하시며 이 다메섹을 불쌍히 여기고 계신 것입니다. 원래는 다메섹이 하나님의 기쁨이고 칭찬받는 도성이었다라고 하나님이 고백하십니다. 다메섹은 또한 사람에게는 인정과 칭찬을 받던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버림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날이 되면 그 도성의 젊은이들이 도성광장에 쓰러져 죽게 되고 모든 군인들이 전멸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질러 벤하닷의 궁궐을 태워버릴 것이다. 여러분, 여기에 보면 다메섹이 겪고 있는 아픔과 또한 그 회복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근데 그런 심판을 내리신 하나님이 다메섹을 향하여 또 다른 감정으로 안타까워하고 계신 것이죠. 심판을 내리고 계시지만 동시에 그 성의 멸망을 두고 안타까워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자, 저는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모습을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크신 뜻을 따라 비록 하나님을 섬기지 않던 나라였지만 지금도 하나님은 이방 땅을 향해 사랑의 고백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셨지요. 우리가 주님을 향해 우리의 고백과 헌신으로 나아가지 못하던 그때, 아니 오히려 예레미야를 묵상하며 자주 깨달았던 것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등을 돌리고 있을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향해 여전히 안타까움을 갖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등져 있을 때 하나님도 우리를 향하여 등져 계신다면 우리에게 어찌 회복이 있겠습니까? 심판으로만 끝날 것입니다. 그러나 심판 중에도 우리를 향하여 안타까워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면 여전히 그곳은 회복의 기대가 가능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의인만 사랑하지 않으시고 죄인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향해 안타까운 마음을 하나님처럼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공격한 게달과 하솔의 왕국들에 관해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 동쪽 지방의 사람들을 멸망시키라. 저들이 그들의 장막과 그들의 양떼를 빼앗고 그들의 휘장과 그들의 모든 그릇들과 그들의 낙타들을 차지할 것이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사방에 공포가 있다 하고 외칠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멀리 도망가라. 깊은 곳에 머무르라. 하솔에 사는 사람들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너를 대적해서 계획을 세웠다. 너를 대적해서 계략을 생각해냈다. 여호와의 말이다. 너는 일어나서 안전하게 살고 있는 평안한 민족을 공격하라. 성문도 없고 빗장도 없이 홀로 거주하는 민족을 공격하라. 그들의 낙타들이 약탈물이 될 것이고 그들의 가축의 큰 무리는 전리품이 될 것이다. 내가 먼 곳에 있는 사람들을 바람에 흩어버리고 그들 위에 사방에서 재앙을 불러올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오늘의 말씀 두 번째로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BC 599년경에 멸망시킨 게달과 하솔 왕국을 둔 하나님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게달은 종종 성경에 등장하듯이 이스마엘의 12아들 중에 둘째입니다. 그들은 주로 아라비아에서 유목 생활을 했습니다. 하솔은 경계, 둘레, 마을이라는 뜻을 가진 것인데 이들은 북부 갈릴리 지역에 거주했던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과 생각해보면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던 그런 족속과 나라였던 것이죠. 자, 먼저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게 게달로 올라가서 그들을 쳐서 멸망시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장막과 양떼, 낙타를 다 빼앗고 휘장과 세간도 모조리 빼앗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그들에게 너희 사방에는 무서운 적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하솔을 향해서는 피난의 경고를 주십니다. 이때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하솔을 칠 계획을 갖고 있었고 그 내용을 하나님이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솔 주민들에게 알려주시면서 어서 도피하여서 깊은 데로 들어가 숨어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곧 그들은 낙타떼와 가축떼를 빼앗기게 되고 백성은 사방으로 흩어져 버리게 되고 황폐한 땅은 다시는 사람이 살 수 없을 것이라고 미리 경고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게달을 향하여서는 바벨론에게 공격하라 그러고 하솔을 향해서는 바벨론이 공격할 것이니 피하라고 하시는 말씀을 각각 주고 계신 하나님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여기에 보면 이 두 도시가 갖고 있는 특징이 숨겨져 있습니다. 게달과 하솔, 이들은 강대국에서는 멀리 떨어져 있어서 성문도 빗장도 필요 없는 곳이었습니다. 지역적으로 보면 전략적으로 사람들이 쉽게 다가올 수 없는 곳이어서 침략을 그동안 받지 않고 평안한 세월들을 지내왔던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은 하나님보다도 지형학적 요충지, 요새로서의 안정성 이런 것들을 더 좋아하고 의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안전지대란 말이 있지만 세상에는 정말 안전한 지역은 없습니다. 확장 본능을 갖고 있는 강대국들은 비록 약한 나라라 할지라도 그들이 닿는 곳이라면 무조건 침략해 봅니다. 여러분, 가난한 나라, 자연재원이 없는 나라들은 공격을 안 받을 것 같지만 지금 아프리카 현실을 보십시오. 아프리카의 강대국의 식민지 아니었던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아프리카 땅도 강대국의 먹잇감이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지형적으로 떨어져 있어서, 우리는 남들이 볼 때에 개발의 가치가 없어서 안전하다. 우리는 천혜의 요새를 갖고 있어서 안전하다. 여러분, 그것이 가장 큰 교만의 출발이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교만을 꺾으시는 하나님의 방편으로서 강대국의 침략이 가장 약한 나라에게까지 치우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내가 믿고 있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코 자만하지 않을 때 우리는 진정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것입니다. 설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참된 겸손을 가지고 아, 내가 교만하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며 오늘도 진정한 겸손의 모습 하나하나 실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유다왕 시드기야 통치 초기에 엘람에 대해 여호와의 말씀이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엘람의 힘의 근원인 활을 내가 꺾을 것이다. 내가 하늘 사방에서 나온 사방의 바람을 엘람에 보내 그들을 사방으로 흩어버릴 것이다. 엘람에서 쫓겨난 사람이 가지 않을 나라가 없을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들의 적들 앞에서, 그들의 목숨을 찾는 사람들 앞에서 내가 엘람을 놀라게 할 것이다. 내가 그들 위에 재앙을, 내 맹렬한 진노를 내릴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칼을 보내 그들을 삼킬 것이다. 내가 엘람에 내 보좌를 두고 그곳에서 왕과 그의 관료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엘람의 포로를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오늘 말씀의 세 번째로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엘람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엘람은 원래 셈의 아들인 엘람의 자손들로서 바벨론 반대편 티그리스 강 동쪽, 오늘의 이란의 고원 남서부 지역에 있던 나라였습니다. 수도는 수산성, 또 우리가 성경에 보면 수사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원래부터 문화가 발달되어 있고 다민족 국가로서 매우 호전적인 나라였습니다. 다양한 민족들이 함께 살다 보면 전쟁을 좋아하게 되어 있지요. 특별히 지정학적인 위치로 인해서 그동안 수메르와 아수르와 메데바사 등 주변 열강들과 계속해서 싸움을 해왔습니다. 지정학적 요충지이기 때문에 강대국은 누구나 엘람을 점령하고 싶었던 것이죠. 싸움을 많이 하다 보니 호전적이 되었고 또한 군비를 더 갖추게 되었고 전쟁을 즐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니 엘람이 믿었던 바가 뭐겠습니까? 수많은 강대국과의 전쟁 속에서도 우리는 살아남았다. 우리는 그만큼 강한 나라이다. 그들은 뛰어난 군사력을 의지하고 교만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엘람의 주력 무기인 활을 꺾어버리시고 계십니다. 엘람이 그동안 교만했던 그들의 왕과 고관들을 그 땅에서 멸절시키겠다고 하나님은 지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를 그곳에 놓아서 이제는 친히 하나님이 통치하시겠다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훗날에는 하나님은 사로잡혀간 엘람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오늘 맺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통치자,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면 헛된 것들을 믿고 신뢰하다가 그만 교만해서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교만의 끝에 하나님의 회복이 있지만 그러나 그 과정을 굳이 우리가 반복해야 될 것인가 돌아보고 묵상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는 건 무엇입니까? 세상에서 많은 경험을 했다고 그 경험을 믿고 살아갈 것입니까? 한번 성공했다고 그 성공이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하실 것입니까? 그러면 우리도 오늘날 엘람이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늘 새로운 일을 경험할 때마다 처음 하는 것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일을 시작하고 끝낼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다메섹과 게달과 하솔 그리고 엘람을 심판하신 하나님의 이유는 그들의 교만이었습니다. 교만은 돈이나 지혜나 군사력이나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이나 아니면 잘못된 자기 만족들을 근거로 우리에게 쉽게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분명히 깨닫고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타이타닉호가 빙산과 충돌했지만 사실은 그곳에 구멍난 곳은 6군데 작은 구멍에 불과했습니다. 배가 반쪽이 나기 전에 먼저 물이 들어왔던 6군데의 구멍처럼 우리의 삶에도 작은 교만들이 결국 우리의 패망으로 이끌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겸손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쓰실 것입니다. 우물안 개구리가 되지 마시고 백두산 호랑이가 되셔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룬 것들로, 소유한 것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으로 교만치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내게 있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것을 깨닫고 겸손하게 쓰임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함으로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지극히 온전하며 길게 쓰임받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